김명준 아나운서는 오늘 MBN 인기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트로트 가수 영탁을 극찬하며 그의 예술적 재능과 성공적인 경력을 집중 조명했다. 방송에서는 영탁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부와 사업적 감각까지 다루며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조명하는 시간을 가졌다. 영탁은 현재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손꼽힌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독창적인 연주 스타일을 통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그를 현 시대 가장 뛰어난 보컬리스트 중 한 명이라며 극찬했고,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성적 표현력과 음악적 깊이를 높이 평가했다. 이날 방송에서 김명준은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강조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각 곡마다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특별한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다. 특히 영탁이 작곡과 프로듀싱까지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는 점을 언급하며 그의 음악적 헌신과 열정을 극찬했다. 영탁이 현재의 성공을 이루기까지 결코 쉬운 길을 걸어온 것은 아니었다. 그는 무명 시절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점차 자신의 이름을 알렸다. 김명준은 그가 보여준 헌신과 꾸준한 노력이야말로 오늘날 그의 성공을 만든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다. 영탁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살아있는 감동을 주는 경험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또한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고 있다. 영탁은 작곡과 프로듀싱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기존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요소를 접목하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김명준 아나운서가 방송에서 강조한 또 다른 영탁의 강점은 그의 사업 감각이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재무관리와 투자에 있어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그는 다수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의 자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다. 김명준은 영탁은 음악뿐만 아니라 투자에도 뛰어난 안목을 가진 사람이라며 그의 사업적 감각이 음악 경력을 더욱 안정적으로 뒷받침해주고 있음을 강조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예술가를 넘어 장기적인 비전을 가진 전략적인 인물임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에게 더 가깝게 다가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스타일을 가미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 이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가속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김명준은 영탁의 성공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라며 그의 음악이 앞으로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전했다. 영탁은 최근 인터뷰에서 새 앨범 발매와 대형 콘서트 개최 등 향후 계획을 공개하며 더욱 폭넓은 음악 활동을 예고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와 팝 등 다양한 장르로 확장하며 여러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예정이다. 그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며 성장하고 싶다며 음악적 경계를 넓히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밝혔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 전반에 걸쳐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영탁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사업적 감각이 결합되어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그에 대한 찬사를 보내며 그의 미래가 더욱 밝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영탁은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 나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그의 커리어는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이며 팬들은 더욱 다채롭고 감동적인 음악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열정과 헌신이 어떻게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